A.W. 토저의 하나님의 길에 우연은 없다. 일부 최선의 길을 걷다. 챕터 1. 우리는 정해진 길을 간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우연이라는 것이 없다. 그는 정해진 길을 간다. 그 길은 그가 존재하기 전에 그의 존재가 오직 하나님의 마음속에만 있었을 때 이미 그를 위해 정해졌다. 어떤 사고가 갑자기 그를 덮치고 불행이 살금살금 그의 길로 다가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건 겉으로만 그렇게 보일 뿐이다. 이런 것들이 불운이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숨겨진 섭리의 은밀한 각본을 읽을 수 없고 그분의 최종 목적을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참된 믿음이 찾아오면 우연과 불운은 영원히 사라진다. 우연과 불운은 성령으로 난 사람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한을 갖지 못한다. 그들이 새 창조의 아들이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특별한 보살핌을 받는 대상이기 때문이다. 여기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 역시 자연의 법칙에 굴복해야 하기에 질병이나 노화나 죽음을 피할 수는 없다. 분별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그리스도인들도 다른 사람들과 뭐 다를 것 없구나 라고 중얼거릴 것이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 내리는 다른 모든 판단들과 마찬가지로 이 문제에 있어서도 세상은 겉모습을 보고 속는 것이다. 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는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주께서 그의 발걸음을 정해놓으셨다고 확신해도 좋다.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 정해놓으신 시간보다 한 시간 앞서서 그가 세상을 떠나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그는 그분이 그를 이 땅에서 데려가기 원하시는 때를 한순간이라도 넘길 수 없다. 그는 이 넓고 넓은 세상에서 의지할 곳 없는 떠돌이거나 시간과 공간의 업둥이가 아니라 주님의 성도요, 그분이 특별히 돌보시는 사랑받는 자이다. 이 모든 것은 단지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니며 어둡고 적대적인 세상에서 외로움과 두려움에 떨고 있는 영혼을 감싸주기 위해 만든 위로의 교리도 아니다. 이것이 없으면 진리가 무너지고 만다. 이것은 이 주제에 관한 성경의 교훈을 공정하게 요약한 것이므로 우리가 진리의 성경의 다른 모든 교훈들처럼 기쁨과 경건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그분의 기쁨 안에서 안식하노라. 그분의 지혜와 사랑과 진리와 능력에 의지해 복된 자가 되려 하노라. 챕터 2. 옳은 길은 하나뿐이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논쟁이 있는 곳에서는 언제나 하나님이 옳으시고 사람은 틀린 것이다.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시편 51편 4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옳은 입장이 되려면 하나님의 편으로 넘어오는 수밖에 없다. 자기의 견해를 계속 고수하는 사람은 언제까지나 잘못된 입장에 서 있게 된다. 하나님의 길과 사람의 길이 교차하는 지점은 대략 네 가지라고 할 수 있다. 물론 이 네 가지보다 더 많을 수도 있다. 그러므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다른 점은 흔히 다음 네 영역 중 하나에 해당된다. 첫째는 사고의 영역이다. 하나님의 계시는 사람의 생각들이 헛되다고 선언한다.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 하나님은 논평이 거의 필요 없을 만큼 분명히 그분의 생각을 우리에게 밝히셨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사야서 55장 8절 9절 말씀. 둘째는 도덕적 기준의 영역이다. 의에 대한 개념은 아마도 이 세상 사람들의 숫자만큼이나 많을 것이다. 하지만 어떤 개념이 다른 개념보다 더 좋다고 주장하는 것은 헛된 일이다. 우리의 판단 척도는 어떤 도덕률이 가장 좋은가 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도덕률이 성경의 교훈에 부합하느냐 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온 땅의 주님은 인류를 향한 그분의 도덕적 의지를 기독교의 경전을 통해 선언하셨다. 그러므로 그것을 찾아 복종하는 것이 지극히 깊은 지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마음에 가득한 거짓에 휘둘리게 된다. 모든 신앙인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곧 의다. 믿음 있는 사람은 그분의 뜻에 이의를 제기하지 말고 그것을 받아들여 논쟁을 끝내야 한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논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세 번째 영역은 생활 방식이다. 여기서 생활 방식이라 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도덕적 개념들의 영향을 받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 전체와 관련된다. 생활 방식은 도덕률이 날마다의 생활 속에서 표현되는 것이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논쟁의 네 번째 영역은 계획의 영역이다.
원칙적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자신의 행동 기준으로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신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자기 나름의 계획을 세우려는 유혹이나 심지어 그 계획을 문제 삼는 성경 말씀이나 성령의 내적 음성에 대항해 싸우려는 유혹에 빠질 수 있다. 본래 인간이라는 존재는 타산적이고 계획을 세우기 좋아하는 종족이며 내일 나는 무엇을 하리라 라고 말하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우리의 하늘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계획을 이루려는 우리의 방법을 믿지 않으신다. 그래서 아주 종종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의 계획을 알려주시며 그것을 받아들이라고 요구하신다. 바로 이 점에서 우리와 그분 사이에 논쟁이 생긴다. 하지만 그럴 때는 우리의 길을 고집하지 않는 것이 좋다. 우리의 길을 고집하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나쁜 일이 되기 때문이다. 그분의 길이 최선의 길이다. 사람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대개는 두 개 이상으로 편이 갈리며 때로는 여러 편으로 갈리기도 한다. 종종 찬반 양론이 너무 팽팽히 맞서기 때문에 어느 편이 옳은지를 판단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할 때도 있다. 그러나 하나님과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오직 한 편만 있다. 그분의 편은 선하고 거룩하며 다른 편은 모두 잘못된 것이다. 그분 뜻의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잘못은 더욱 깊어지고 심각해진다. 도덕적 파산에 빠지지 않으려면 즉시 하나님 편으로 넘어가 거기에 머물러야 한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의 철학이나 도덕률과 충돌하는 경우가 많아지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해야 한다. 하나님에게 맞서면 승리할 수 없고 그분 편에 서서 일하면 패배할 수 없다. 그렇다면 어느 쪽으로 가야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인지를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 말세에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워낙 많은 이들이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질문하므로 기꺼이 대답하겠다. 내 대답은 하나의 책이 있다는 것이다. 이 책은 자신에 대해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한다. 그리고 이 책에 대해서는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느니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디모데전서 3장 16절 이렇게 선포되었다.
이 책의 지식은 모든 어두운 길에 빛을 비추어주고 온갖 논쟁에서 어느 편이 옳은지를 보여줄 것이다. 물론 이 책은 성경이다. 놀라운 영광이 거룩한 책을 금빛으로 빛나게 하니 햇살처럼 장엄하도다. 이 책은 모든 시대에 빛을 주니 주되 빌려오지 않도다. 챕터 3. 성령의 증거. 최근에 어떤 사람이 내게 목사님께서 능력을 얻는 길이라는 책에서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궁금해서 편지를 씁니다. 라며 편지를 보내왔다. 몇 년 전에 나는 이 책에서 자신의 성령 충만을 의식하지 못하면서 성령 충만을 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언제나 성령은 인간의 의식에게 자신을 알리신다. 라고 말했다. 내게 편지를 쓴 이 사람은 알리신다라는 내 표현 때문에 고민에 빠졌던 것이다. 성령께서 알리신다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것은 신체적, 물리적으로 주어지는 어떤 증거인가? 아니면 그 밖에 다른 무엇인가? 이런 의문들에 사로잡혔던 것이다. 이런 문제들은 지금 이 글에서 내가 제시하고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한 논의를 필요로 한다. 그래도 이 글의 몇 가지 주장은 영적 증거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 여긴다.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님. 성령께서 사람들의 영혼 안에서 은밀히 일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런 경우들에는 그들이 그분의 일하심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며 혹시 성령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는 것은 아닌가? 라는 의문이 생기지도 않는다. 사실 어떤 사람에게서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날 때 정작 본인은 그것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다. 사랑과 오래 참음과 자비가 넘치는 사람은 자신에게 이런 미덕들이 있다는 것을 잘 모르고 오히려 자신에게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고 믿기 일쑤다. 그가 자신의 미덕들을 깨닫기 훨씬 전부터 주변 사람들은 성령께서 그 안에서 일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아름다운 신앙적 성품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정작 본인은 자신에게 미덕들이 없다고 슬퍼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한다. 하나님께서 은밀히 일하시는 또 다른 경우가 있다. 이때 우리는 그것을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행하심을 가리켜 신학에서는 선행적 은혜라는 표현을 사용한다.
선행적 은혜에 해당하는 것들의 예를 들자면 죄를 깨닫게 하는 것, 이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알 수 없는 갈망, 영원한 가치들을 향한 강한 열망에 사로잡히는 것, 죄에 대한 혐오감, 혐오스런 죄의 사슬에서 건짐받기 바라는 마음 같은 것이 있다. 성령께서 인간의 마음속에 이런 알 수 없는 것들을 불러일으키시지만 이런 체험을 하는 당사자는 이런 것들이 성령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거의 인식하지 못한다. 방금 말한 하나님의 두 가지 행하심과는 다른 두 가지 행하심이 또 있다. 이런 경우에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그분이 자기 안에서 일하심을 반드시 의식하게 된다. 두 가지 중 하나는 신생의 기적이고 다른 하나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다. 신생에 대해 바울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고, 요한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라고 말한다. 그런데 이 두 성경 구절은 하나님이 증언하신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지 그것이 무엇인지를 밝히는 것은 아니다. 이 차이점을 이해하지 못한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은 그들 나름의 특이한 체험들에 근거해 이 구절들을 해석했고 자신들의 해석을 잣대로 삼아 다른 모든 이들의 영적 주장들을 판단했다. 어떤 그룹은 나는 회심할 때 서 있었는데 이상할 정도로 몸이 가벼웠습니다 라고 말하고, 또 어떤 그룹은 음성이 들렸다거나 빛을 보았다거나 보이지 않는 손이 자기 위로 지나가는 것을 느꼈다고 말한다. 어떤 지역의 신자들은 새 회심자는 큰 소리로 외쳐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의 신앙 고백을 받아들일 수 없다 라고 주장한다. 참된 믿음의 뿌리. 그렇다면 성령 충만의 경우는 어떨까? 어떤 이들은 성령 충만에 뒤따르는 강렬한 감정의 양과 질을 잣대로 삼아 성령 충만을 판단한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특별한 신체적 현상들, 특히 방언을 말하는 현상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성령 충만을 받은 것이 아니다 라고 잘라 말한다. 또 어떤 이들은 사역을 위한 능력이나 강렬한 기쁨이 성령 충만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 모든 말들은 성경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모두 잘못된 것이다. 이런 모든 것은 인간 영혼의 본질에 대한 오해, 그리고 인간의 영과 하나님의 영 사이의 관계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됐다.
속량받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은 언제나 그들의 행동으로 나타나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보이기 마련이다. 새로 회심한 사람의 삶에서는 즉시 이런저런 도덕적 변화들이 나타난다. 그의 내면에서 일어난 영적 혁명이 그의 외형적 행동의 혁명으로 드러난다. 복음 전도자들이 흔히 말하듯이 가장이 회심하면 그 집안의 고양이도 그것을 느끼게 된다. 고양이뿐만 아니라 동네 식료품점 주인도 느끼게 된다. 심지어 그가 자주 찾아가서 많은 시간을 보내곤 했던 곳에 모이는 친구들도 매일 출근하다시피 하던 저 친구가 발길을 끄는 것을 보니 무슨 일이 일어난 모양이네 라고 말하게 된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은 그의 신앙 고백의 진정성에 대한 부차적 증거일 뿐 그의 마음을 보여주는 증거도 아니고 성령의 증거도 아니다. 성령의 증거는 설명될 수 없는 거룩한 내적인 것이다. 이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으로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전달될 수 없다. 하나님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지만 밖으로 향하는 귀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 옆에서 보는 세상 사람들은 회심자에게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더더욱 모른다. 성령께서 속삭임을 통해 그분의 신비로운 임재를 인간의 마음에 알려주시면 인간의 마음은 자기가 그것을 어떻게 아는지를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그것을 안다. 어떤 증거에 의존하지 않고도 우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직접적 인식에 의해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어떤 추론도 하지 않고 이성의 도움을 전혀 받지 않아도 직접적 인식에 의해 알 수 있다. 이런 증거는 사람의 영의 은밀한 부분 안에 있으며 증명이 불가능할 정도로 깊은 곳에 존재한다. 거기에서는 외적 증거가 아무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표적들이 무용지물이 된다. 이제 결론이 우리의 눈에 확연히 드러나고 있다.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둘로 구분할 때 잣대가 되어야 할 중요한 기준은 그 사람이 현대주의자인가 아니면 복음주의자인가 하는 것이 아니다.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르는 참된 기준은 기독교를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공식으로 만들어버린 사람들과 단순한 이성으로는 접근할 수 없는 영혼의 깊은 부분에서 일하시는 성령의 초자연적 행하심이 참된 믿음의 뿌리라고 믿는 사람들 사이에 그어져야 한다. A.W. 토저의 하나님의 길에 우연은 없다. 일부 최선의 길을 걷다.